오늘 말씀은 시편 37편 30, 31절의 말씀입니다. 의인의 입은 지혜로우며 그의 혀는 정의를 말하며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의로운 사람은 지혜로운 말을 하고 정의로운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즉 불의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입니다. 예수 믿는 믿음을 통해서 의롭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주로 모신 사람들이 이 불법과 탈법을 저지르면 안 되겠죠. 어둠의 언어를 사용해도 안 될 것이고 구별된 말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랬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법 아닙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계속 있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그 걸음은 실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시편 1장에 보면 복에 대해서 나오죠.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거, 계속해서 묵상하는 거 아닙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말씀을 계속 묵상하면 그 말씀이 내 마음과 생각을 다스립니다. 그러면 그 말씀에 관련돼서 내가 생각하고 일하기 때문에 거룩한 말이 나오고 거룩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원수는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근데 실족하지 않는 사람, 무너지지 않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이거를 막아줍니까? 말씀이 막아주는 겁니다. 무엇이 다시 붙들어 이렇게 세웁니까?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많이 듣고 본 것으로 만족할 것이 아니라 다 아는 말씀, 뻔한 말씀이라 할지라도 이것이 내 안에 계속 머무르고 내게 영향력을 끼쳐야 됩니다. 지금 내 안에서 내게 영향을 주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오늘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돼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 설교든지 오늘 들은 말씀이든지 또 내가 성경을 읽으면서 아니면 어디에서 배우면서 들은 말씀이든지 내게 하나님이 감동하신 것은 내게 주시는 말씀이니까 이 말씀을 계속 붙들고 우리가 산다면 위경에서 하나님이 건져주시고 어려울 때 도와주시고 주님께서 무너질 때 붙들어 세워주시는 경험을 많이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정말 위기에 처할 때마다 하는 것은 집중적으로 성경을 봅니다. 왜 그러냐면 말씀이 임해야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 그 말씀을 붙들어야 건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여러 가지 체험을 통하여서 이것이 너무 분명하고 확실하기 때문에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큰 결정할 일이 있을 때마다, 갈등이 깊어질 때마다 말씀을 더 깊이 파고들어가고 말씀으로 인도해달라는 기도와 함께 성경을 집중적으로 볼 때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위경에서 건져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말씀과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가까워 주시고 더 말씀에 집중하셔서 그 말씀이 나를 위로하고 붙들어주고 회복시켜주고 건져주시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